요즘 토란이 제철이라 토란으로 이것저것 해먹게 되는데요. 오늘은 구수하고 포근한 알토란 된장찌개를 소개해 드릴게요. 껍질을 벗긴 알토란 3개와 부드러운 찌개용 두부 반모, 다시마 말린 표고버섯 멸치 한 줌 준비했고요. 애호박 한 토막, 무 한 토막, 대파 한 줄기, 청양고추 한 개도 함께 준비했어요. 먼저 냄비에 물을 붓고 다시마, 표고버섯, 멸치를 넣어 국물을 끓여줍니다. 그 사이에 애호박은 나박나박하게 썰어 주었고요. 무도 한 토막 얇게 나박나박 썰어주세요. 무는 늦게 익기 때문에 이렇게 썰어서 먼저 넣어 미리 익혀주세요. 청양고추 한 개도 송송 썰어주고 대파도 송송 썰어 준비해주고요. 알토란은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줍니다. 끈적끈적한 점액질 바로 뮤신인데요. 이 성분이 위 건강에 아주 좋은 성분이랍니다. 두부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. 이렇게 모든 재료를 준비하는 동안 된장 국물이 보글보글 끓기 시작했는데요. 된장 한 큰술을 풀어 간을 맞춰주세요. 그리고 썰어 놓은 알토란을 먼저 넣고 토란이 익도록 한 소끔 끓여줍니다. 알토란이 익기 시작하면 썰어 놓은 호박과 청양고추를 넣고 칼칼한 맛으로 된장의 풍미를 더해줍니다. 호박이 익으면 썰어둔 두부와 대파를 넣어주고 마지막으로 한 소끔 더 끓여주면 구수하고 부드러운 알토란 된장찌개가 완성이에요. 오늘 아침엔 알토란을 넣어 더 구수하고 포근한 맛으로 식사를 했는데요. 저는 부드러운 두부 식감을 위해 마지막에 넣지만 우리 아들은 미리 넣어서 간이 밴 두부를 더 좋아한다고 하네요. 입맛에 맞게 야채나 두부를 조절해 끓이시면 된답니다.
그것도 맛있는데 부드러운 거를 더.